그래서 제가 여기 천오백 정도의 공사했다면은 어, 저희가 그 절대 바가지는 씌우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만약에 문제 있다든지 그러면은 저희가 에이에스라든지 하자가 생기면은 어, 평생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직한 도움의 박대수입니다. 이 현장은요, 부여읍 상금리, 어, 상금리에 있는 단독주택인데요. 어느 뭐 단독주택이나 거의 비슷하겠지만, 어, 이거 중요한 거를 놓치고 시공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이제 옛날 주택 같은 경우에는 안방 같은 경우에 어, 비둘기 창이라고 이랬었는데, 이거를 안쪽에 단창을 걸고 여기에 이제 픽스 슬라이드 창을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밑에 위에 부분이 단열이 취약하기 때문에 어, 안에 문을 열고 이 문을 번거롭게 또 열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물이 이렇게 질질 흘러요. 단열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외부 거를 이렇게 무시하고 안쪽으로 이제 확장형 이중창을 달았는데, 여기 세대는 이제 그 아드님께서 유튜브를 보시고 이제 시공을 한 세대인데, 제가 이걸 뜯을 때 자국이 나면은 이제 백시멘트로 시간 나실 때 마감하라고 제가 얘기 드렸죠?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일 등급 창으로 저희가 시공을 했고요. 여기 거실 쪽으로 가게 되면은 일 대 일 의 일 창이 있고, 어, 여기는 이제 현관문이 아직 시공이 안 됐는데, 이게 이제 정직한 도움의 단열 현관문입니다. 단열. 자바라 방충망이 들어가 있는 현관문이고 아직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여기 창은 전체적으로 저 교체를 다 했어요. 요 앞쪽에 보면은 이제 삼연동 도어를 달 수 있는데, 아, 삼연동은 굉장히 단열이 취약해요. 어, 그래서 어, 케이씨씨 프리에이 창에다가 제가 노유리를 적용해서 좀 더, 어, 열관류를 높여주기 위해서 저희가, 어, 저거는 이제 프리에이 분합창으로, 어, 시공을 했고, 이쪽에 보면은 앞쪽에 방이 하나 또 있는데, 여기도 이제 돌출되어 있는 창을 이렇게 꺾어서 시공을 하게 되면은 단열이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바깥에 거를 이렇게 철거를 하고, 어, 확장형 이중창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고, 이쪽 면으로 돌아가면은 앞쪽 방에, 어, 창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 집은 창을 좀 많이 뺐어요. 이렇게 방 한 칸에 이런 창이 두 개 있는데, 옛날에는 이게 철거하기 전에는 안쪽에는 목틀이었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뒤에가 알루미늄 샷시였는데 아마도 엄청 추웠을 겁니다. <laughs>
위, 위풍이 심했어요.
부모님이 살고 계시는데 놀러 올 때 이제 겨울철에 거의 활용을 못 하셨죠.
아, 그렇죠. 예, 예.
아, 그런데 지금은 창문에서는 절대 춥지 않을 겁니다. 아마.
아, 예.
환기는 잘 시켜줘야 돼요.
아, 예.
뒤쪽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예.
네. 어, 여기는 이제 뒤쪽 주방 쪽에 있는 방인데, 아, 우리 여기 시공 팀장은 대전 충남에서 이 기술자가 여기보다 더 실력이 좋은 아마 기술자는 아마 없을 겁니다. <laughs> 맞죠? 한 번 열고 두 번 열면 바로 외부에 해당하기 때문에 어, 확장형 이중창으로 했고, 어, 여기 뒤에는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인데 이제 규격이 굉장히 작아요. 어, 노이유리를 적용해서 어, 단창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 작은 규격에 어, 내부용 이중창으로 제작이 되긴 되나 한 번 열고 두 번 열려면 환기시키는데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어, 요 정도만 해도 어, 노이유리를 적용을 했기 때문에 일 점 오팔삼가 열갈률이 나오거든요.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충분히 이 지역에서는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돌아가서 보면은 여기 그 주방 쪽에서 외부로 빠지는 어, 여기 창이 하나가 있어요. 옛날에는 이게 그 방화문 형태로 돼 있어 가지고 겨울에는 물이 막 질질 흘러요. 이거를 바꾸지 않게 되면은 내부의 단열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노이 아쿠아유리에 알-, 알곤가스까지 주입해서 좀, 어, 단열 성능을 높여서 어, 시공을 하게 될 이게 터닝 도어입니다. 그리고 주방 쪽에 창이 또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확장형 이중창으로 시공을 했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뭐 저기 뭐 단창 달아도 외부가 있으니까 상관이 없지만 기왕에 똑같이 하는 거, 어, 확장형 이중창으로 시공을 하고 있고, 지금 몰딩을 하고 있는 안쪽에서 몰딩을 하고 있네요. 아, 제가 샤시를 좀 했습니다.
예.
했는데 <laughs> 이런 주택을 이렇게 가보면은 자녀분들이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아버님 어머님이 너무 추워, 추워가지고 야, 샤시를 바꾸라 해서 제가 이제 많이 다닙니다.
예. 예. 예.
<laughs> 대부분 그러는 자녀들이 좀 많아요. 아버지가 살면 얼마나 사신다고 거기다 샤시를 왜 바꾸냐고 뭐 혼내키고 바꾸지 말라고 이런 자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제가 이 현장은 굉장히 흐뭇합니다. 그 딸 둘 아들 하나라 그러셨던가?
아니, 딸 하나, 아들 둘.
딸 하나 아들 둘.
아들 예.
아, 그런데 이제 아버님이 돈 내셨어요?
아니, 저희 형, 형제들, 형제들끼리.
아니요.
아, 돈 안 내고, 아, 그 형제간들이 돈을 모아서 이렇게 부모님 따뜻하게 사시라고 이렇게 시공을 해주는 현장이거든요.
예. 예.
또 그 아버님이 이 샤시를 선택을 하셨더라면은 제대로 선택하실 수 있을까요, 과연?
예. 아무래도 좀 싼 걸 했겠죠. <laughs> 예.
그죠? 아니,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지가 않아요. 뭐 이거 밑에 이제 대부분 하는 게 뭐, 뭐 오 층 이하는 시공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아,
노이만 들어가면은. 그런데 기밀 성능을 다 확인하셨잖아요. 그죠?
예.
아, 요걸로 하면 안 되고 기양하는 거 이제 국가에서 인증해주는 열갈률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죠? 기밀 성능이라든지.
예.
그거 확인하셨어요?
예.
어, 아버님이 확인하시는 것보다 아드님이 꼼꼼히 확인하시고 또 이런 유튜브 매체를 이렇게 많이 보셨잖아요. 그죠?
아, 이렇게 유튜브를 많이 찾아보고 그래서 여기를 선택한 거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까? 그죠?
예.
이런 유튜브 영상이 좋아요. 그죠?
예.
샤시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이 없기 때문에 이거 영상을 보고 또 이렇게 찾아보고 또 공식적으로 이제 인증된 시험 성적서도 보내줘라.
예, 그쵸. 예.
그래서 확인하시고 이렇게 시공을 하-, 하셨는데, 아, 제 굉장히 훈훈한 현장이어가지고 <laughs> 어, 아드님이 잘 사신가 봐요.
잘 살도 못해요. 그러니까 저 부모한테는 그냥 잘해요.
아, 잘 살도 못해도 잘 사는 사람이 부모님들한테 더 못하더라고 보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이렇게 형제간들이 모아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거 보면은 옆에서도 굉장히 제가 훈훈하고요. 여기가 원체 샤시가 많아요. 전체 창을 다 바꾸고, 어, 입구에 중문으로 쓰는 프레이 창이라든지 그 다음에 터닝 도어, 그 다음에 단열 현관문이 이것도 상당히 나가요.
예,
그러면 이게 시공한 금액도 굉장히 궁금한데 공개한다 그러면 전자 잊어버리거든요. 제가 계약을 했어도
예. 천오백에 하기로. 예, 예,
천오백에 어, 이거 전체 창을 다 바꾸고 현관문, 뭐 터닝 도어, 중문까지 다 바꿨는데 천오백에 했으면은 다른 데 견적은 혹시 넣어보신 적 있으세요?
예. 하고 중문. 예. 아니요, 그 얼추 그냥 얘기만 듣고 싱크대 하는 친구가 있어서 대충 얼마 정도 든다 이렇게 얘기 들어서 그냥 가격대는 그냥 좀 다 그 정도구나 해갖고 예, 그런 예, 예, 예.
예. 예. 그 정도 선은 아, 아, 알고 계셨네. 그죠?
근데 이- 아는 사람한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유튜브 보고 약간 믿음이 가서 그냥 뭐 그냥 좀 믿, 그냥 그래서 여기 선택한 거예요.
예. 제가 여기 실측하러 왔었을 때 사장님 그때 나중에 생각해보고 와라.
예,
나중에 한번 금액 보고 내가 확인해야 되겠다. 이렇게 망설이지 않고 한 방에 저한테 이렇게 결정을 해서 시공을 맡겨주셨어요.
예.
그죠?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여기 천오백 정도의 공사했다면은, 어, 저희가 그 절대 바가지는 씌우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만약에 문제 있다든지 그러면은 저희가 에이에스라든지 하자가 생기면은, 어, 평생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정직한도움의 박태순이고요. 협조해서 고맙습니다.
아, 예, 예.
예, 아버님 고맙습니다.
예, 예.
건강하세요. 예.
고마워요.